안녕하세요. 유림쌤 레시피의 차유림입니다. 우엉, 버섯, 불고기를 가지고 다양한 일주일 식단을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버섯으로 만든 깐풍, 탕수, 그리고 얼큰한 버섯 김칫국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버섯 탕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버섯 손질할 건데요. 한 입 크기로 저희가 만들어서 튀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표고버섯 같은 경우에는 생표고 쓰시면 되고요. 이렇게 한 입 크기로 4등분 이렇게 준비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밑둥 있으시면 밑둥 따셔가지고 떼어서 이렇게 4등분. 느타리 같은 경우에는 밑둥만 띄셔가지고요. 가닥가닥하지 않게 한 입 크기의 크기 정도로 이렇게 나누어 주시면 돼요. 네. 새송이도 한 입 크기로 하시면 되는데요. 이럴 때는 반으로 먼저 가르신 다음에 약간 지그재그로 이렇게 하실 때는 약간 사선으로 이렇게 넣으시면 더 식감도 좋아지고, 예, 그러니까 이렇게 사선으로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소스에 들어갈 야채 손질하겠습니다. 피망이랑 양파랑 목이버섯 넣을 건데요. 얘도 약간 이렇게 지그재그로 하시면 나중에 모양이 좀 이쁘거든요. 그래서 피망, 네, 색깔별로 파프리카, 그래서 이렇게 그 버섯 크기랑 <laughs> 비슷한 크기로 만드시면 좋아요. 이제 안에 있는 이런 재료들 있으면 속에 있는 거는 이렇게 제거해 주시고 깔끔하게 이렇게. 그다음에 양파도 한 입 크기로 이렇게 이제 준비해 주시고요. 목이버섯도 지금 이거는 목이버섯은 제가 1시간 정도 불려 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목이버섯은 건목이버섯인데 요거 1시간 정도 물에 불려 놓으시면 부들부들해져요. 그래서 요것도 이제 한 입 크기로 이렇게. 얘는 색이 좀 진한 것들은 조금 더 작게 써시는 게 나중에 눈에 거슬리지 않으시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는 좀 너무 큰 거는 작게. 예, 튀김옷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튀김옷은 물에다가 그다음에 계란 하나 이렇게 하셔가지고요. 먼저 얘 두 개를 먼저 고루 섞으신 다음에 이제 오늘은 전분이랑 튀김가루를 두 개 같이 섞을 거거든요. 그래서 전분을 넣으시면 약간 바삭바삭해지고요. 그리고 튀김가루만 넣으면 약간 텁텁한 맛이 있는데 전분이랑 같이 섞어서 쓰시면 이렇게 바삭하고 고소하게 튀겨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온도는 이렇게 튀김옷을 한번 넣어 보셨다가 이 정도 이렇게 넣었다가 바로 올라올 정도의 그 온도가 제일 적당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 온도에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제 튀김옷 튀겨 보겠습니다. 또 이렇게 바삭. 야채 첫 번째 튀기실 때는 겉이 바삭할 정도로만 튀기시고요. 불을 좀 더 세게 하셔가지고 두 번 튀기시면 더 바삭하게 드실 수가 있어요. 첫 번째 튀기실 때보다는 온도를 좀 더 세게 해서 단시간에 빨리 튀겨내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버섯이 많이 들어가면 온도가 떨어지거든요. 달군 팬에 기름을 두르고요. 양파랑 피망이랑 파프리카를 이렇게 다 넣습니다. 넣고 볶아주시면 되고요.
이 야채가 볶아지면 거기에 육수를 붓고요. 그 다음에 식초, 설탕, 간장으로 간을 하고요. 네, 소스가 끓는 사이에 버섯은 그릇에 세팅을 해주시면 좋아요. 미리. 물록말은 잠시 두어도 이렇게 밑에 가라앉으니까 이렇게 살살 풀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물록말은 불에 들어가면 바로 굳어지기 때문에 불 조절을 약하게 하시고요. 농도를 좀 보시면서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가지고 농도를 네, 완성되었습니다. 네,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